<clears throat> 어제 영상 두 개 올린 거 좀 막 많이 흔들렸죠? 이게 이제 갑자기 그게 TV에서 나와서 급하게 좀 찍느라고. 어제 제가 제시했던 영상이 두 가지입니다. 예술이라는 것과 예술에 대해서 우리 인간이 반응하는 것이 굉장히 특별한 반응이다라는 점. 그래서 이제 우리 두뇌가 바뀌면서 어떤 의학적인 효과까지 나타나는, 이게 뇌과학에 대한 책 중에서 제가 읽었던 것 중에서 어떤 책도 있냐면, 두뇌의 능력에 대한 것을 이야기는 그게 성공하는 뇌였던가? 그게 그 사람이 교통사고로 몸이 완전히 망가지거든요. 그런데 자기 생각과 두뇌를 바꿈으로써 몸 전체를 치료하는 그런 책이 있는데 그게 뇌과학 책이었어요. 아무튼 그거하고 또 하나가 이제 그래서 어제 이제 그 우리가 예술 작품을 감상할 때 갑자기 그 전뇌가 활동하게 되는 그런 게 이제 어제 이제 뇌과학자가 그 영상에 잠깐 나왔었고, 이제 제가 이제 미래학 공부도 많이 하고 미래 채널도 유튜브에서 듣는데 그 중에서 JTB라는 미래 채널에서 간단해요. JTB에서 다음 기축통화 얘기를 합니다. 중앙집권형 암호화폐다. 제가 이거를 인공지능과 미래인문학 서문에다 이 얘기를 해놨어요. 그 비트코인은 화석이 될 것이다 라는 챕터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지금 이 세상을 움직이는 그 세력이 있을 거 아닙니까? 걔네들이 바보냐 이거예요. 바보냐. 이름 모를 무슨 암호화폐에 패권을 내준다? 이 통화량의 패권을? 그런 일은 없다라는 것이죠. 준비하고 있을 뿐이다. 그렇게 이제 제가 계속해서 얘기를 했죠. 근데 JTB에서 재밌는 1988년에 나온 잡지의 표지를 보여주는데 제가 자다 그냥 깜짝 놀라서 일어났는데, 그러니까 누워서 듣다가 아, 빨리 가서 그림 그려야 되겠다 그러고 <laughs> 빨리 일어났는데, 이겁니다. 1988년 잡지에 어떤 표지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피닉스라는 가명이죠. 피닉스라는 명칭으로 기존에 있는 모든 화폐를 불태우고, 그러니까 자본주의가 완전히 망하는 거죠. 모두 불태우고 새로운 통화가 형성이 되는데, 아무튼 그거를 상징하는 그림이에요. 근데 불사조가 그려져 있어요. 피닉스 불사조. 제가 요즘 어떤 그림 그리는지 아시죠? 불사조 태양 그리고 있잖아요. 피닉스. 게다가 풍수에서 9운, 화의 운이 앞으로 약 20년 동안 엄청나게 왕성하게 일어나고 뭐 이런 것까지 다 겹쳐 있죠 지금. 그리고 이건 우연의 일치예요. 그냥 우연의 일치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1988년에 이코노미스트 이 잡지에 그러면은 언제쯤 그 금융 엘리트들이 언제쯤 움직일 것이냐라는 연도가 나와 있어요. 그게 2018년으로 나와 있습니다. 2018년쯤에 기존 화폐가 수명을 다하고 새로운 세계 통화의 시대가 열릴 거다. 근데 이 J_TV 아마 이런 종류의 이야기는요, 그 싱싱이도 가끔 얘기를 하고, 이제 이 JTB는 좀 더 차분하게, 싱싱이는 막 과격하게 얘기하고 <laughs> 차분하게 얘기하는데, 지금 코로나하고 바젤3가 이 전 세계적인 블록체인 암호화폐가 탄생하는 전조 증상이거나, 우연의 일치이거나 아니면은 계획된 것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한 3년 정도 이건 전 지구적으로 기업과 가계가 거의 파산 지경으로 가는데, 이건 J_TV 얘기입니다. 제 얘기가 아니에요. 뭐라 그러냐? 새로운 통화를 출범시키기 전에 세상에 뿌려진 가치들을 다시 긁어 모아서 달러를 폐기하고 새로운 통화령으로 간다라는 게 계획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앞으로 다가오는 이 기업과 가계 파산의 시대가 새로운 국제 통화, 이거는 이미 이 안에는 뭐 IMF도 들어있고 다 뭐 BIS도 들어있고 다 들어있는 지금 하나의 움직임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이 전 세계 금융 엘리트들이 아직 제 그림을 모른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건 하나의 이제 암시인데, 운명적인 암시인데, 어느 순간 이 사람들이 그걸 이제 물론 블록체인 암호화폐를 만들겠죠. 전 세계 통화를 만들고 이걸로 갈아타기를 권유하겠죠. 권유하는 순간 지금 양적 완화 수준으로 현금 가치가 떨어지는 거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한 번 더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날 겁니다. 현금 가치가. 지금 현금 가치가 떨어지겠지 이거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한 번 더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 J_TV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이 친구 이야기에. 그러니까 뭐 싱싱이도 이런 얘기를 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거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아, 블록체인 암호화폐가 사람들의 본성하고 안 맞구나. 안 맞구나. 사람들은 뭔가 만지는 걸 원하는구나. 이걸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뭔가 그것에 저항하는 어떤 흐름들이 나타나겠죠. 그러다가 아, 암호화폐로만 끝낼 일이 아니다. 뭔가 이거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볼 수 있거나 만질 수 있거나 하는 뭔가 상징이 필요하다. 뭐 완벽하게 이제 익명성도 없고 돈으로 사기도 못 치고 이제 유토피아고 온 것 같아. 근데 마치 그 무슨 얘기냐면은 그 사회주의가 실패한 이유가 인간의 본성하고 안 맞아서 실패한 거거든요. 인간은 그 다람쥐 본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 도토리를 자꾸 그냥 자기 금고 속에 넣어놓는 본성이 있다는 거죠. 넣어놓고 까먹어. <laughs> 넣어놓고 까먹어. 또 그것 때문에 또 이제 새로운 그 도토리 나무가 자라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 도토리 본능, 아니, 다람쥐 본능이 있단 말이에요, 인간은. 막 쌓아두고 뭔가를 보관해두고 싶어하는 본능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 세계 금융 엘리트들은 우리가 암호화폐 블록체인 이 세계 통화를 하는데 이걸 상징적으로 <laughs> 사람들이 자기 집이나 창고에 뭔가를 쌓아두게 해야 된다라는 아마 판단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찾겠죠. 뭐가 좋을까? 그때 제 그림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오늘은 뭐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제가 인공지능이 이제 이 유튜브를 듣다 보면 인공지능이 추천을 해주는데 갑자기 오늘 아침에 1988년에 발행된, 제가 1988년부터 그림 화가가 되겠다고 입시학원을 선택을 했거든요. 1988년 가을에.
그때 이제 입시미술학원을 다니기 시작을 했죠. 근데 그 88년에 나왔던 그 기존의 모든 화폐가 불타고 피닉스라는 새로운 전 세계 단일 통화가 탄생한다라는 그 잡지가 88년에 실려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 빨리 준비해야 되겠다는 그 느낌이 확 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블록체인 신뢰의 장치라는 이 블록체인하고 새로운 통화, 피닉스라는 새로운 통화가 결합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피닉스 그림은 다시 한번 JTB를 한번 보세요. 물론 이 사람은 로스차일드 기간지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건 뭐 잘 모르겠고, 로스차일드 기간지 이코노미스트의 1988년 잡지의 표지, 기존의 전 세계 모든 화폐가 불타고 피닉스라는 새로운 화폐가 등장하는, 그리고 움직이기로 예상했던 시점은 2018년. 그러면 이게 몇 년 내에 이건 분명히 가시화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인공지능과 미래인문학에서 얘기했던 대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기존의 가상 그러니까 암호화폐들은 흡수 통합이 될 텐데 아주 헐값에 흡수 통합이 될 거예요. 근데 어찌 보면은 현금보다 못한, 그러니까 엔화, 달러화, 위안화, 그다음에 원화, 기존의 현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보다 못한 대우를 받을 가능성이 전 높다고 봅니다. 네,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 그림을 해야 됩니다. 빨리 준비를 해야 돼요. 네.